네, 심리연구소 함께 소장이신 우리 김태형 소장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소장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소장님. 우리 김 여사의 공천 개입이 거의 확인됐습니다. 아니, 이 사람은 지금 자신이 논란의 지금 중심에 서 있는데, 조신하게 행동해야지 왜 이 인간은 계속 나대다가 이렇게 항상 난리를 피우고, 그렇게 해서 온갖 공권력이 김건희의 무죄로 이렇게 덮어주려고 기를 쓰다가 길을 잃고 본인 자신은 앞으로 좀 두고두고 직업적인 자존감이 떨어지고 그렇게 만든단 말이에요.
네. 네네. 예. <laughs>
검사들을 또 경찰들을. 왜 이럴까요, 김건희는?
네. 지금 김건희가 나서는 거는 제가 볼 때는 뭐 나름대로 한번 해보겠다는 그런 의지가 있기 때문에 나서는 거 아닌가 싶거든요.
네. 한번 해보겠다. 자기 대통령 한번 해보겠다.
뭐 그것도 있지만 뭐 윤석열 정권에 저항하는 커져가고 있는데 정면 대응하겠다.
네.
도망치지 않고. 뭐 그거 아니겠나 싶어요. 그러니까 윤석열
니들이 나한테 뭐 해봐야 얼마나 할 수 있겠어 이런 마인드인 것 같기도 해요. 예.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뭐 좀 조심하고선 머리를 숙여야 될 시점에서 오히려 더 뻔뻔하게 나오는 거 보니까 단단하게 이 사람들이 그래도 한번 <laughs> 결심은 했다.
네. 예.
한번 싸우기로.
네. 예.
그러면 이제 계엄령 얘기가 나오는 게 달리 나오는 게 아닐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그게 뭐 설마 이루어지겠느냐 이렇게 떠드는 기자들이 있어서 제가 참 황당하더라고요. 야, 너희들은 뭘 믿고 쿠데타나 계엄령이 없을 거라고 확신하냐?
네.
이라고 물어보면 아마 답을 못할걸요?
네. 그러니까 윤석열이 지금 다른 방법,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지지율을 회복할 방법도 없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국정을 운영할 수 있는 방법도 없습니다.
동력이 없어요, 동력이. 예.
동력이 다 떨어졌죠.
예.
그리고 정권 재창출은 더더욱 어렵죠. 그럼 여기서 보통 사람들은 머리를 숙이잖아요.
네네.
살기 위해서라도.
네.
근데 그러지 않고 오히려 더 나대는 걸 보면 나름대로 한번 해보려고 결심을 하고는 있다. 한번 저게 실행에 옮겨져서 성공을 할지는 두고 봐야 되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김건희가 아유 뭐 신경 안 써도 되겠네.
네. 음. 음.
윤석열이 네가 다 정리해 준다니까 난 사진 찍으러 다닐래.
음. 음.
뭐 그런 거 아니냐 싶어요 지금.
결국에는 이제 뭐 이런 것에서도 이제 계엄령의 가능성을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오히려.
예.
예.
자, 지금 이준석을 두고도 또 이제 많은 논란이 제기되고 있는데, 김영선이가 찾아와 가지고 내가 김건희와의 그 텔레그램 대화를 줄 테니까 나를 1번으로 해달라?
음.
1번 안 된다고 하니까 3번으로 해달라.
네.
이렇게 요구하다 뜻을 이루지 못했는데, 이준석이 지금 계속해서 그 텔레그램 봤더니 별 내용 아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말이죠.
예. 네.
예전 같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네.
왜 그럴까요?
<laughs> 사실 그 이준석이가 자기가 개혁을 표방한 정치인인데 나름대로.
이름이 개혁신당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예.
근데 뭐 개혁을 하긴 했죠. 뭐 룸사롱에서 정치 안 하고 절에서 했잖아요.
예.
칠불사의 밤에서 <laughs> 협잡 정치, 밀실 정치의 이제 전형을 보여줬는데 만약에 자기가 문제가 없고 김건희 공천권만 있었으면 윤석열 측이 좋기 때문에 아이고 잘 됐다 싶어가지고 동네방네 떠들면서 막 나댔을 거 아닙니까?
칠불사. 네네. 네네. 그렇죠. 음. 그렇죠. 예.
근데 문제는 자기가 끼어들어가 있잖아요, 거기에.
하하. 예, 예.
그러니까 이거를 갖고 일파만파 키우기 어려운 거죠.
음.
참 그 속으로는 아, 그때 안 만날 걸 뭐 이런 생각도 들었을 텐데.
아, 예, 예, 예.
예, 어쨌든 지금 자기를 방어하기 위해서 그런 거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우리가 생각했던 그래도 합리적인 보수, 대화할 만한 보수, 젊은 보수 이런 기대치가 있었는데 그건 한낱 물거품이었다. 이렇게 봐야 되겠어요.
네, 그렇죠.
예.
이미 뭐 예전에 뭐 성상납 의혹 때문에 한번 타격을 받았고 이번에 뭐 확실하게 보여줬죠.
네네.
어떤 정치를 하고 있는지.
그 신인규 변호사하고 제가 지난 금요일에 인터뷰를 했는데 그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네,
이준석은 어떤 미디어에서 어떻게 튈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화제의 중심에 설지 이런 데에는 도통한 사람인데 도대체 그 사람이 왜 정치를 하는지 아무런 철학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해서 김태형 소장님이 생각이 났습니다.
네, 예. 네. <laughs> 철학은, 예,
정치를 하는 이유, 이거는 내가 멋있어 보이려고 그런 정치인들이 있는가 하면은 예, 공익을 추구하는 네, 그런 정치인도 있고 예.
네. 이준, 그렇죠. 이준석은 하나 더 있어요. 관종 말고도.
뭐가 있습니까?
분풀이, 때리기. 그러니까 이게 화가 많은 친구라서, 예, 공격하고 이런 거를 정치에서 하면서 좀 재미를 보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아, 예, 예. 게임하듯이.
예, 예, 안철수 조롱하는 거 보면 뭐 거의 뭐 즐긴다는 인상이 들잖아요.
예, 갖고 노는 것 같은.
예, 그런 걸 뭐, 그렇죠. 예, 그런 거 보면 이준석은 또 그런 정치를 통해서 상대방 치고 공격하고 이런 거 재미를 또 보는 사람이기도 하다 이런 생각도 들어요.
<laughs> 예. 음. 아, 그게 한동훈하고 좀 많이 닮아 있어 보입니다.
한동훈은 약간 방어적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자기를 건드리면 막 발, 막 짖는 그런 쪽인데 이준석은 딱 보다가 요거 만만하다 싶으면 막 치는, 그러니까 좀 방어만 하지 않고 공격도 적극적으로 하는, 자기 목적을 위해서도 그렇고 그런 쪽이라고 봐야죠.
음. 아, 네. 네네.
그러니까 한동훈보다는 좀 더 이 공격적인 사람이다. 분노가 센 사람이다.
음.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한동훈은 또 검사를 하다 보니까, 아, 뭐 아무래도 좀 더 그 정교한 면은 있어 보입니다.
예. 예.
이준석보다는. 네.
한동훈은 겁이 많은 사람이죠. 예.
겁이 많다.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아니, 그 명태균 씨 요즘 하는 행동 어떻게 보셨어요, 소장님?
아, 명태균이라는 사람.
예.
그 사람이 그 뭐야, 그 김건희 쪽하고 붙어 있다가 같이 버림받은 것 같아요.
네.
요새 하는 거 보면.
아, 예, 예, 예.
예. 그러면서 은근슬쩍 살짝 까는 것 같기도 하고, 폭로도 하고.
음, 그리고 저 대통령실 보고 사인을 보내는 것 같아요.
음,
나 이대로 방치할 거냐, 내버려 둘 거냐, 내가 무슨 카드를 갖고 있는지 너희들은 알고 있느냐, 까면 그냥 다 죽는다.
그렇죠. 아, 그렇죠.
뭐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천공 때문에 나를 밀었냐 뭐 이런 거 아닐까요?
아, 천공과의 어떤 그런 파워 게임을 했었다. 그것도 굉장히 새로운 시각이네요.
그, 예.
예.
이 사람이 사실은 더 오리지널로 붙어서 윤석열, 김건희 쪽하고 관계를 갖다가 이제 천공이니 건진이니 뭐 이런 사람들이 막 득세하면서 밀려났을 가능성이 있잖아요.
음. 네. 예, 예, 예.
예, 그런 데서 또 파워 게임을 좀 한다고 볼 수도 있겠죠.
네. 아유, 근데 지금 글쎄요. 그 김건희는 그 지금 명태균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아, 귀찮은 것 뭐 이렇게 생각할지.
음,
<laughs>
저걸 어떻게 밟아버리지? <laughs> 이제
아, 그렇지. 감옥에 집어넣을까 이런 고민을. 아니, 지금 검찰이 창원지검이 지금 수사 중이라고 하는데 명태균하고 김영선 사이에 돈 거래를 두고 보니까 세비의 절반을 갖다 바쳤더만요.
네.
보니까 김영선이가.
<laughs> 네네. 거의 거의 김영선을 심리적으로 지배한 것 같죠?
와, 이것까지 드러났어요, 지금. 아, 그럼,
그러니까 명태균이가 그 약간 가스라이팅 같은 걸 한 것 같아요.
아, 그렇게.
예.
야, 근데 지금 이렇게 세비의 절반을 줬는데 제 의문은, 그러니까 이제 그런 말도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 김영선이한테. 그 누구 덕에 이렇게 저기 배지를 달았는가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게,
그게 바로 가스라이팅 워딩이에요.
아, 그래요.
그런 게, 야, 내 덕이다, 다.
어, 어.
나 아니면 너는 아무것도 아니야. 이게 가스라이팅의 기본 내용이거든요.
근데 5선쯤 된 의원이 그런 말에 넘어가고 정말 한심한 인간입니다, 보니까. 예?
뭐, 5선이든 6선이든 뭐 하버드를 나왔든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으면 <laughs> 가스라이팅에 걸리는 겁니다.
아, 그렇지. 그렇긴 하지.
<laughs>
그래요. 자, 그 김영선은 지금 그래서 그 절반의 세비를 갖다 바쳤는데 이거 저 김건희한테까지 가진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결국 그 힘이, 명태균의 힘이 누구의 힘이었겠습니까?
그래서 김건희, 그렇죠.
김건희의 힘 아니었겠어요?
예. 그것도 나중에 파헤쳐 봐야죠.
지금은 뭐 창원지검이 그 이상한 돈이 어디로 갔을 때 거기가 대통령실일 거라고 판단되면 아예 수사하려다가도 말겠죠.
예.
근데 이제 나중에 <laughs> 세상이 바뀌면.
그렇죠. 이제. 근데 뭐 돈을 안 받았어도 공천에 개입한 그 사실 자체가 엄청난 문제죠.
네. 네. 그럼요.
예, 예,
예, 예, 예. 그 국민의힘 내부 반응을 보니까 터질 게 터졌다. 올 것이 왔다. 뭐 다 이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네네네. 속으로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속으로는.
그래서 이게 저 김건희 특검법이나 채해병 특검법 이거 반드시 저 거부권 행사할 것이다.
음, 음, 음.
뭐 우리가 이렇게 짐작을 하는데 국회로 돌아왔을 때 이번에는 국민의힘 의원들이 어떤 선택을 할지 너무 궁금해집니다. 소장님 어떻게 보세요?
예. 사실 윤석열이 이제 끝났다고 봐야 됐던 말이에요.
아, 예, 예, 예.
특단의 대책이 없이는 윤석열은 끝났다고 보는 게 맞잖아요. 그런 점에서 지금 그 국민의힘 의원들은 마음이 아주 뭐 복잡할 거 아닙니까?
네네.
특히 대구 경북 지역하고 노인층에서 지지율이 하락하고 있어요.
음. 네.
윤석열에.
예.
이거는 그쪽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국힘당 의원들한테는 치명적이죠.
그렇죠. 예.
예, 다음에 금배지도 못 달게 될 수가 있습니다. 윤석열 때문에.
네.
그래서 윤석열을 날리면 좋겠죠, 당연히.
네. 예. 근데 자기 손으로 말고 남의 손으로.
근데
<laughs>
<laughs> 그렇죠.
네.
문제는 이 사람들이 윤석열이 옛날에 한 표현을 빌자면 쥐약 먹은 놈들이잖아요.
네.
<laughs> 윤석열이 그렇게 표현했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예, 쥐약 먹은 놈들이죠.
예, 이 쥐약을 먹으면 힘을 못 써요, 사람이.
<laughs>
<laughs> 그렇잖아요.
오.
쥐약 먹고서 무슨 힘을 씁니까?
<laughs> 예.
막 중내산에 하는데. 겁이 많다.
음.
비겁하다. 게다가 캐비넷에 굉장히 취약한 사람들이고요.
네. 네네네.
윤석열은 반란표 단속을 엄청나게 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하나라도 나오면 찾아서 죽이려고 그럴 거고.
네네네.
그러니까 사실 지금과 같은 정세의 흐름이라면 반란표가 많이 나와야 되거든요.
음.
우르르.
네네네. 예.
근데 지금 그렇게까지는 나오지 않을 것이다.
아.
예, 뭐 극소수의 반란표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요.
예.
예, 뭐 윤석열의 이런 어떤 쥐약 먹은 놈들을 잡는 힘, 캐비넷의 힘과 이쪽에 이번에 그냥 반란표 던지고 싶은데 이게 충돌하지만 국힘당의 성향을 봤을 때는 대거 반란표가 나오기 좀 어렵지 않겠냐.
음. 네. 네. 아.
근데 몇 표라도 나오면 그거는 큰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예를 들어서 한 7표 나온다. 그러면 <laughs> 예.
뭐 한 두세 표라도요. 그러면 윤석열은 극도로 불안해질 거예요.
아.
어? 이거 조금만 더 하면 탄핵선 넘겠는데? 이런 이제 불안이 생길 거고요.
네네네. 그러면 더 열심히 검찰을 동원해가지고 털려고 할 것이고, 예.
그렇죠. 그렇죠. 또 아니면 이제 또 그야말로 쿠데타를 일으키거나 계엄을 하거나 하는 거를 실행에 옮기려고 더욱더 밀어붙일 가능성이 있겠죠.
국민의힘이 더 이상 방패가 안 된다라고 판단되면은 그 수를 쓸 것이다.
그렇죠. 네.
예.
그 이제 반대파는 오히려 그렇게 몇 표라도 나오면 이게 이제 고양이 목에 방울 다는 거랑 비슷해가지고 누가 달았단 말이에요.
음. 네.
<laughs> 그러면 표결을 할 때마다 반란표가 늘어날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네.
처음에 이제 한 세 표 나왔다. 그럼 두 번째 또 뭐 의안 들어가면 그때는 여섯 표, 일곱 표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고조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네. 민주당이 아마 그걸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 아, 근데 너무 시간이 늘어지면은 이것도 우리에게는 해가 되고, 독이 될 수도 있다라는 점에서 좀 염려가 되긴 합니다만, 예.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반란표 이번에는 좀 어려울 것이다라고 보시지만 서서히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해주셨어요, 소장님.
네.
네. 그 저기 윤석열이가 왜 이렇게 한동훈 만나는 걸 싫어하죠? 뭐 독대를 요청했는데 그걸 그야말로 이런 지하에 그냥 묵살을 해버렸습니다.
예.
예.
우선 한동훈이 와서 할 얘기가 뻔하단 말이에요.
네.
의대 정원 문제하고 의료개혁 문제하고 그다음에 김건희 문제.
그렇죠. 네.
얘기 안 할 가능성이 없잖아요. 할 가능성이 높단 말이죠.
네. 예.
근데 윤석열이 들어줄 수 있는 게 있습니까?
없죠. 아무것도 없어요.
없습니다.
예.
예, 그럼 뭐 만나봐야 의미도 없고요.
네.
그런데도 한동훈은 왜 만나려고 그럴까? 자기 인기 위해서 만나려는 거란 말이에요.
아, <laughs> 인기를 위해서.
인기 관리를 할.
예.
그러니까 윤석열이 한동훈 좋을 일을 자기가 왜 해주냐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것도 있지만은 소장님, 김건희가 만나지 마 이러지 않았을까요?
네.
그 틀림없이 자기 얘기 나올 텐데 아예 들은 척도 하지 말라.
그것도 있겠죠. 사실 김건희가 그 얘기를 안 해도 윤석열이 김건희 무서워서 <laughs> 알아서 길 겁니다.
아, <laughs> 왜 만나? 왜 독대? 뭐 이러면서 이제 소리를 듣겠죠.
그렇죠. 예.
예.
네. 그리고 윤석열 입장에서 사실 한동훈은 용서받을 수 없는 자고 결코. 예, 그러니까 쉽게 하면 반국가 세력 1순위인 사람이고요.
그러니까 지난 총선 때 내가 다 짜놓은 판을 갈아엎었다. 이거에 대한 원한이 있을 거란 말이죠.
예. 예, 예. 그리고 감히 이제 걔네가 키우던 개가 날 물었다 뭐 이런 게 있고요.
아하.
그 다음에 한동훈이 실권이 없지 않습니까?
네네.
홍준표가 이제 그걸 조롱했던데 당을 장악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세력의 대표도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힘이 없는 그냥 한 개인에 불과한 수준이기 때문에 윤석열로서는 협상 상대로서도 쳐줄 가능성이 없고요.
음. 음.
그 다음에 한동훈은 지금까지 정치하면서 확실하게 자기 이미지를 박아놨죠. 믿을 수 없는 사람이라는.
네.
저놈은 절대 믿으면 안 된다.
음.
앞에선 이 얘기하고 뒤에서 저 얘기하고.
네.
의대 문제도 거짓 언론 플레이를 하다가 이번에 또 걸렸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면서 아마 내부에서는 쭉 한동훈에 대해 소문이 났을 거란 말이에요. 믿지 않았지, 믿을 수 없다.
네. 예.
한번 윤석열만큼 한동훈을 잘하는 사람은 없을 테니까 또 그런 점도 있고 하니까 한동훈 만나서 좋은 게 뭐 있어 나한테 하나도 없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뭐 하여튼 윤석열로서는 만나서 이득될 건 하나도 없고, 아울러 또 한동훈도 축출 대상 아닙니까?
네. 아유, 그럼요.
예.
네.
확실한 그 어떤 이제 적으로서의 자리매김을 했기 때문에, 표적이 됐기 때문에 한동훈과의 협력할 일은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주 재밌겠습니다. 한동훈이가 여기서 주저않고 그냥 손가락만 쪽쪽 빨다가는 이제 완전히 이제 10% 지지율로 내려앉게 되고 아웃이죠.
그렇죠. 아웃이죠.
그렇게 갈 겁니다.
예, 맞습니다. 이제 지금 기로에 서 있죠, 한동훈도.
참 안타깝습니다. 예, 근데 또 시원하게 한번 받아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 예, 뭐 그걸 너무 한동훈에게 많은 기대를 거는 것 같고요.
<laughs> <laughs> 네.
조국 혁신당 대표의 행보를 두고 좀 말들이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지금 사실은 독자 세력으로서 확실하게 그 어떤 자리를 굳히고 추후에 그 대선 때 민주당과도 경쟁할 수 있는 그런 태세를 갖추려고 하는 것 아닌가.
예. 예. 네.
그게 이번 총선에서 조국 혁신당을 밀어준 민심을 제대로 대변하고 있는 것인가 의문을 갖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음. 네, 네. 사실 조국 혁신당은 민주당에 대한 불만에 따른 반사이익을 누렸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동안.
네.
그러니까 민주당이 문재인 정권 시기에 개혁에 실패했고 또 윤석열 정권 들어서도 수박들이 미온적으로 막 불면서 반윤석열 투쟁도 제대로 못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불만이 조국 혁신당에 대한 높은 지지로 이렇게 표현된 측면이 크거든요.
음. 음.
근데 막상 이제 총선이 끝났고요.
네.
민주당은 좀 개혁, 혁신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사실 민주당에 대한 어떤 불만, 반대 정서라고 하는 게, 아니, 그 사실은 이재명 대표에게 그 반기를 들었던 그자들 때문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수박들에 대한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수박도 어느 정도 청산됐고 민주당도 좀 전투성이 강화되면서 반윤석열 투쟁도 제법 잘 하잖아요, 요즘에는.
네. 어우, 그럼요. 지금 아주 효능감 최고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조국 혁신당이 사실상 이거 하라고 뽑아준 거란 말이에요. 반윤석열 투쟁 앞장서서 해라.
네, 네.
쇄빙선.
민주당이 뭐 쭈삣쭈삣 할 때 니들이 쇄빙선이 돼서 뚫고 나가라.
아, 그렇죠.
이런 기대인데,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보니까 지금 쇄빙선 역할을 잘 못한단 말이죠.
유람선이 됐다는 얘기도 있어요.
<laughs> 아, 그렇습니까?
예.
네, 하여튼 오히려 그냥 살아남는 거, 생존에 더 집착하는 모습을 보이는 측면이 있어서 이 혁신당, 조국 혁신당에 대한 지지가 상당히 빠졌죠, 지금.
네. 네.
이제 그런 데서 오는 위기감 때문에라도 더더욱 이번에 지방선거에서 성과를 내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조국 대표가 그런 생각을 할지는 모르겠으나 조국을 밀고 있는 세력, 지지 세력은 대꾸하는 생각을 할 겁니다.
음. 네.
이재명 대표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을 테니까.
그 아마 수박 똥파리들이 거기 다 달라붙으려고 할 거예요. 만약에 조국 혁신당이 힘을 얻는다면은.
그럴 가능성이 그렇죠.
네.
네, 그럴 가능성이 있죠.
음.
그래서 조국 혁신당이 이제 그런 것을 목적에 두고 자꾸 정치를 하면 제가 볼 때는 좀 어렵지 않느냐.
네. 음.
이제는 반사이익을 누릴 때가 아니고 실력으로 지지를 획득해야 될 때가 왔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개혁성, 민주당보다 우리가 더 개혁적이다.
음.
우리가 민주당보다 더 반윤석열 투쟁을 잘한다. 이런 걸 갖고 평가를 받아야 되거든요.
음. 음.
그런 점에서 저는 좀 노선을 잘 잡아야 되지 않겠느냐.
음.
지금이라도 조국 혁신당이.
그 조국 대표가 지금 대법원 그 판결을 남겨놓고 있고, 만약에 2심을 인용한다면은 이제 뭐 참 불행하게도 의원직도 내려놓고 이제 말하자면 수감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그 이전에 뭔가 확실하게 이 당을 확고히 뿌리 내려야 한다라는 어떤 조바심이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네. 그것도 당연히 있겠죠. 예.
그런 생각보다는 역사에 몸을 던지는 자세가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 지금 역사의 요구는 또 국민의 요구는 윤석열 타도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차기 대권 주자는 윤석열 타도에 가장 큰 공을 세운 사람이 차기 대권 주자가 되지 않겠어요?
예, 지금 민주당하고 경쟁에선 답이 안 나와요. 예.
그렇죠. 예.
모든 야권 세력들을 다 규합을 해서 윤석열 투쟁전선에서 가장 헌신적인 모습을 보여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전에 정의당이 과오가 뭐냐면 윤석열하고 안 싸우고 이 민주당하고 싸웠잖아요, 계속.
네네. 네. 그 심리는 왜 그랬을까요?
그게 이제 뭐 그거예요. 진짜 그 국힘당 지지자는 어차피 우리를 찍을 사람들은 아니고 민주당을 지지할 사람들 속에서 가져와야 되는 이거잖아요.
네. 네. 아. 예, 예, 예.
정치공학적 계산.
네.
그래서 뭐 윤석열 연락이 쳐봐야 그건 도움 안 되고 민주당을 쳐서 민주당에게 이제 실망한 사람들을 끌어와야 된다는 전략인데요.
음. 네네네.
이게 뭐 사실상 대국적으로 보면은 임진왜란 당시에 뭐 의병이 정부군 공격하는 거랑 똑같은 건데요.
음. 그렇죠. 예.
이게 사실 자살골이죠. 그래서 국민들은 그런 거 보면 싫어하죠.
네.
아, 저것들이 그 사리사욕만 있고 나라 생각은 안 하는구나.
음. 네.
이런 생각이 또 정의당이 사실 그것 때문에 몰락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그 길을 가고 싶은 유혹을 받을 수가 있는데 옛날에 진보 세력도 좀 그런 게 있어요.
네.
노무현 정권 때 노무현을 더 쳤어요.
노무현 대통령이 고졸이라고, 아니 고졸이라도 이 양반이 그 사법고시 합격해서 판사가 됐는데 그 무시할 상대가 됩니까, 그 양반이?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는 뭐 하여튼 그런 이유도 있지만 그 저쪽 보수 세력은 쳐봤자 별 도움이 안 되고 노무현 세력을 쳐야 우리가 뜬다.
예. 음. 음.
아, 있어 이제 가까운 우리 아군을 쳐야 된다. 뭐 이런 식의 이제 공약을 하다가 그 당시 진보 세력도 확장에 실패했거든요.
아, 그랬죠. 예.
예, 이제 그런 거를 반면교사를 좀 삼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김태형 소장님 오늘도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김태형 소장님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김태형의 심리분석 오늘 또 함께했습니다. 자, 오늘 김용민TV, 김용민 브리핑 정말 열심히 준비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많이 시청해 주시고 또 많이 또 다시 보기 봐주시고 또 밤에 11시에 만민공동회에도 많이 들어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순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